안녕하세요. 채널 운영자 박정순입니다. 최근 배전 분야의 중대재해가 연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러한 사태가 재발되지 않도록 현장 관리를 하는 여러분에게 몇 가지 당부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어떤 업무를 하든지 간에 적용할 수 있는 것이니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첫째, 인사와 조직관리에서 적용하는 SSP 이론을 적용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현재 우리의 안전관리는 현장 점검에 많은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좀 더 범위를 넓게 보시고 어떻게 하면 효율적인 안전관리가 되는지 고민하셨으면 합니다. SSP 이론은 Structure, System, Process를 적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구조를 만들고 관리해야 할 시스템을 구축하고 진행을 시켜야 할지 고민해 주십시오. 둘째, 위에 SSP 이론을 적용했다면 반드시 PDCA 사이클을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P는 계획, D는 실행, C는 체크, A는 체크에 대한 액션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안전관리 체계를 더욱 공고히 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셋째, 근로자를 우리의 동료라 여기고 신뢰하고 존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어떤 해결책이 있는지 근로자들이 가장 잘 압니다. 항상 현장의 소리를 들어 문제를 개선하고 시스템을 보완해야 합니다. 그래야 안전사고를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협력회사의 안전관리 체계를 주기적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안전사고 방지 노력을 해도 협력업체의 노력 없이는 공허한 외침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협력업체 대표를 만나 안전의지를 확인하고 그들의 안전관리 체계가 적정한지 체크하고 조언을 해주셔야 합니다. 안전문화 정착의 시작입니다. 다섯째, 작업 현장에 투입되는 근로자에 대한 관리를 강화해 주십시오.
많은 업체들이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일용인부를 많이 현장에 투입합니다. 현장에 투입되는 인부는 안전에 대한 지식이 전무한 일반인일 수 있으며 그런 사람이 투입될 수 있습니다. 일용인부 투입 시 반드시 안전교육을 시킨 후 투입되도록 관리해 주십시오. 여섯째, 협력업체 근로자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을 마련하여 운영해 주십시오. 우리는 그들에게 수시로 안전정보를 제공해야 할 필요가 있으며 그들 또한 우리에게 그들의 의견을 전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상호 원활한 소통만이 안전사고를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11월이 되었습니다. 24년 연말이 가까워 오고 협력업체도 변경되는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현장 근로자들은 이직이 불가피한 시기입니다. 이런 시기가 현장 안전관리가 느슨해지기 쉽습니다. 근로자들은 우리 전력사업의 최일선에 있는 분들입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쳐 그들의 안전을 지켜줍시다. 그들은 바로 우리의 아들이며 아버지이며 친구이며 형제이며 동료입니다. 우리가 먼저 그들의 안전을 지켜주도록 노력하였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